오늘은 칼국수로 미슐랭을 받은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종로 삼가역에 위치한 찬양집입니다. 육 번 출구로 나와서 조금 걸어가다가 오른쪽 골목으로 들어가면 바로 보이는 곳입니다. 벽화에까지 새겨질 정도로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시작된 전통 있는 식당이라고 하네요. 미쉐린 가이드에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삼 년 연속 등재됐다고 하는데 흔하디흔한 메뉴인 칼국수로 미쉐린까지 받았다고 하면 도대체 어느 정도일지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외관에서부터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느껴지네요. 수요미식회, 삼 대 천왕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도 나왔다고 해요. 내부에서는 직접 만두를 빚고 계셨습니다. 넓은 편은 아니지만 밖에는 일 인석 같은 테이블이 있고 안쪽에는 이 인 이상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여섯 개 정도 있습니다. 맛집답게 유명인 사인들로 벽면을 가득 채웠어요. 메뉴는 아주 심플하게 해물칼국수와 만두 딱 두 종류입니다. 혼자 오면 칼국수만, 두 명 이상 방문하면 칼국수에 만두까지가 국룰인 듯해서 모범 시민으로서 국룰을 지켰습니다. 원래 메뉴가 심플한 곳이 찐맛집이라던데 여기는 신김치와 겉절이를 같이 주셔서 취향에 맞게 골라 먹을 수 있었어요. 저는 신김치와 같이 먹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여러분은 겉절이와 신김치 중 어떤 취향이신가요? 목욕탕 바가지의 정체는 대충 예상하셨겠지만 조개 껍질을 담는 용도예요. 만두가 먼저 나왔는데 총 여섯 개이며 계단 크기가 꽤 큰 편입니다. 손으로 빚었다는 티가 나는 투박하지만 정갈한 모양이에요. 속 재료가 비쳐 만두러버의 가슴을 설레게 하더라고요. 칼국수는 김가루, 바지락, 홍합, 대파 정도로 간단한 구성입니다. 면은 두꺼운 편이었는데 매끈하다기보단 약간은 거친 느낌이 있어서 먹기 전부터 간이 잘 배어 있겠다 싶었습니다. 면을 따로 삶은 후에 국물에 넣는 것이 맑은 국물의 비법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흔히 생각하는 칼국수처럼 밀가루나 전분으로 인해 탁해지고 걸쭉해진 국물이 아니라 마치 조개탕이나 홍합탕처럼 맑고 묽은 국물이었습니다. 역시나 조개탕처럼 시원하고 깔끔한 맛이에요. 처음엔 약간 싱겁다는 느낌이 들 수 있지만 먹다 보면 진한 해물의 맛이 느껴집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걸쭉하고 끈적한 칼국수 국물을 좋아하는 편이라 저처럼 걸쭉한 칼국수를 좋아하시는 분들보다는 조개탕처럼 맑고 시원한 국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오만둥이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저는 오만둥이 특유의 식감과 깨물면 입안에 퍼지는 바다향을 진짜 좋아하는데 혹시 여러분도 좋아하시나요? 면은 주문 즉시 뽑아내신다고 하는데 정말 쫄깃하고 간이 잘 배어 있더라고요. 신김치와 함께 먹었는데 쫄깃하고 담백한 면발과 새콤한 김치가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만두는 생각보다 담백했는데요. 저는 강경 김치만두파인데 여기 김치만두는 자극적이지 않은 김치로 맵지 않았고 속재료가 많이 들어갔는데도 파는 만두보다는 집에서 엄마가 빚어준 것 같은 담백한 맛이더라고요.
오히려 고기만두가 고기의 육즙과 탱글함이 살아있어서 더 괜찮다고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둘 다 나름의 매력이 있는 맛이라 다음에 오게 되더라도 반반으로 주문하게 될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다 먹고 나니 의외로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처럼 걸쭉하고 진한 국물의 칼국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평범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고, 조개탕처럼 시원하고 깔끔한 국물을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오히려 칼국수 국물의 끈적함 때문에 싫어하셨던 분들에게는 최고의 맛집이 될 수도 있겠다 싶었습니다. 완벽한 제 취향은 아니었다고 하더라도 이런 깔끔한 스타일의 칼국수가 흔하지 않기 때문에 더욱 희소성이 있다고는 느껴졌습니다. 양도 많았고 깔끔한 국물에 쫄깃한 면발, 무엇보다 겉절이와 신김치를 골라 먹을 수 있는 것까지 굉장히 매력이 있는 노포 맛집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